지금 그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 엔진오일 교환 요청이 들어왔거든요. 한번 이제 그것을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하시고 또 이제 영상 속에서 또 서로 이렇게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연장이 갑자기 또 연장이 갑자기 이렇게 어디론가 안 보이다가 또 팍 보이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그럴 때대로 일하고 또 잘 보일, 막 잘 찾을 때는 잘 찾는 대로 또 하면 돼요. 또 어떤 날은 10mm가 막 너무 많이 돌아다닐 때가 있고, 또 어떤 날은 8mm, 아니면 뭐 12mm가 많이 돌아다니고, 어떤 날은 막 그렇게 잘 또 종류별로 잘 보이는 날도 있고 그래요. 그래도 하여튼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카바를 다 떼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조금 그런데 많이 걸리죠, 다른 거보다. 네.
예. 예. 이 정도가 바쁘다면 바쁜 거고, 뭐, 어디 있는 일이지.
벽불에 이거 벽불에 씨가 나는 안 켜잖아요.
예. 예. 라이트? 켜서 담아 봐드릴게, 담아.
예, 라이트.
전구가 나갔겠지, 뭐. 예? 봐드리면 되잖아. 어떻게, 한번 켜봐요. 켜놔봐요. 요거 끓는 동안 잠깐 켜놔봐요. 여기가, 잘 켜놔봐요. 예. 여기. 그죠? 거기 눈으로 보이잖아요.
예.
예.
저번에 고쳐주는 거 시간 없다고 안 했잖아요.
내가 전에 고쳐줬다고 다마를?
아, 아니요.
아, 돈은 받고 고쳐준다고 했는데 안 해줬다고?
고쳐준다고 안 했어요. 공짜로 바꿔준다고 했어요.
내가 그렇게 말했다고? 말했으니까 했다고 하겠지 뭐. 기억은 없는데 인정해줘야지 뭐. 인정해줘야지 뭐. 아, 그렇게 말했나 언제? 야, 인정해드려야지. 그럼 죄송하지만 요거 오일 끓여놓고 할 테니까 조금 인도. 자, 그래가지고 예, 괜찮아요. 이제 내려놔도 돼요. 예, 예, 놓으세요. 손 흙 묻어요. 예. 으차. 자, 이제 됐어요. 진짜 놔도 돼요. 예. 예. 오케이.
커버가 있어서 편하네요.
에, 이거 다른 차보다 여기 안에서 미안하지만 이거 한번 당겨놔요. 안에서 그 당기는 거 알죠? 미안하지만 금방 봐드릴 테니까 그거.
스포티 차량 하이브리드 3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3만. 그런데 이 차는 이렇게 하고, 식사는 하셨나? 식사.
됐죠.
예.
우리 사장님이 항상 바빠요.
예, 항상 오늘은 <laughs> 오늘이 원래 주일이잖아, 일요일 날.
너무 많이 벌어도 안 돼요.
근데 어디 가시는 거요?
아니요, 오늘 하루 쉬는.
아, 쉬는 거구나. 예, 예. 쉬시는 날이구나, 오늘. 쉬다가 쉬는데 차가 고장나서 답답하시겠다. 쉬는데 다마가 나가서 답답하시겠어. 예. 아, 이제 얼른 다마 껴드려야지, 이게. 아, 이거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옆에를 뜯던지 라이트를 뜯던지 이 물통을 띄던지 해야 되는 거네. 잠깐만.
시간 오래 걸려요?
아니, 오래는 안 걸려. 한 1, 2분 밖에 안 걸리는데.
시동 그냥 켜 넣어도 돼요?
라이트 키셨잖아.
예.
그냥 다 꺼버리지 뭐. 라이트도 끄고 시동도 끄고.
됐어요.
아, 잠이 와. 하루 쉬는 거 그냥 자고 싶어요.
그렇죠. 푹 자야지 내일 또 일을 하시지. 잠을 실컷 자놓고 물도 한 두서너 잔씩 마시고 자야 돼. 그래야 이 피로도 확 풀리는 거야. 아, 이것까지 빼야 되니까 시간 걸리니까 그냥 이거 끌어갖고 얼른 옆에서 껴주자. 바쁘니까. 이것도 우리가 그때 갈아드렸나 보다.
모르겠어요.
이거 뭐, 이 차가 뭔 차야? i30, 아, 뒤에 갈아줬다, 뒤에. 그죠? 뒤에 등, 뒤에 그 갈아줬어, 우리가.
뒤에?
전에 갈아준 기억이 난다고, 뒤에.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한테 돈을 거기다 쓰고 갔다, 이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
저는 저도 3개월 후에 얘기는 꺼내지 마요.
이거는 갈아준다고 한 거고.
다 까먹어요, 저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갈아주기로 한 거 맞는데, 저 뒤에 가르느라고 돈을 쓰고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료로 해줘야 되는 거 맞아. 나쁜 말 한 건 아니잖아. 우리한테 돈을 많이 쓰고 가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많이 해줘야 된다. 이거 맞잖아. 그죠?
저는 매일 여기 오잖아요. 요즘에만 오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다마를 가릅니다. H7 들어가요. 저 i40, i40이에요. 저는 i40인데 H7이 또 이렇게 잘해주려고 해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많이 막 돌아다니니까 저쪽도 한번 찾아볼게요. 아,
또 겨우 시켜요?
예? 예. 아, 여기 있네요. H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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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7. H7.
그래서 오일은 괜찮죠? 요즘에는.
전에 가르셨잖아. 아직
너무 많이 깨고.
괜찮잖아. 자, 이 라이트 끄세요. 들어오니까 전기 나가잖아.
껐어요.
네, 이 켰는데 왜 들어와? 얼른 끄셔야지. 전기 닫아버리잖아요. 자, 자, 이건 많이 있네. 예. 얼른 얼른 봐드려야 저거 하지. 자,
괜찮잖아요?
오일 괜찮네요. 예. 자,
고맙습니다.
전에 10만원 주고 가르셨잖아. 네, 수고하세요. 네. 자, 지금 이렇게 갈고 있고요. 또 하여튼 뭐 그냥 무작위로 일하다 교환하다 막 그렇게 바쁘게 하고 있습니다.
와샤액도 들어가고요. 계속 지속적으로 무언가를 계속 갖다 넣어주기 위해 분주히 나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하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은요, 치사하게 뭐 넣어줄 거야, 뭐 넣어드릴까요, 이거는 얼마일까요, 이렇게 하지 말아요. 오일 가는데 탁탁탁 해서 최고 좋은 걸로 딱딱 해주고 얼마입니다 하면은 고객님이 비싸면 아 이거 한번 써보시고 저기 하세요. 그리고 비싸면 안 오고 또 자기 마음에 들면 다음에 또 오는데 98%가 다시 와요. 좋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 두려워하지만 안 돼요. 두려워할 거는 한 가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잘해줄까, 그것만 두려워하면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정말로 만족하게 잘해줄까, 이것만 생각하는 게 우리 임무지, 어떻게 해갖고 어떻게 될까, 누가 나를 인정할까, 이런 거는 의미가 없어요. 잘했는데 뭐가 두려워서 겁을 내요. 잘했는데 두려울 필요가 뭐 있어요. 잘했으면 두려울 거, 어떻게 판결할까를 잘해놓고 왜 따져요. 못한 사람이 떠는 거지 잘한 사람은 떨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잘했다, 잘했으면 내일 두려워할 게 없는 거예요.
좀 점수가 부족하다 하는 사람이 떨지, 여유롭게 잘 봤다. 그럼 뭐 떨 게 없어. 그냥 덤덤한 거죠. 떨어지면 떨어지고 합격하면 합격하고. 그런 식으로 문을 열고 일을 했다. 내가 어떻게 보여지고 어떻게 될까? 이거 뭐에 신경 쓰죠? 왜? 뭐 때문에 우리가 그 정도로밖에 우리가 우리가 뭐가 부족해서 그렇게 하냐고요? 우리가 그렇게 나약한 존재인가요? 교만하라는 건 아니지만 긍지는 있어야 되잖아요. 교만할 필요는 없지만 떳떳하게는 할 수 있잖아요. 교만한 거하고 떳떳한 거하고 다르죠. 그렇다고 뭐 떳떳함이 지나쳐서 또 이상해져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겸허히 받아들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리고 오링 같은 거는 신축성 좋은 건 언제 뜰러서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아주 아주 좋은 상태로 그냥 얼른 조립해서 다른 거 좋은데 신경 써줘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다른 거 더 잘할 게 없나 그런 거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오일 양은 조금 나왔어요. 조금 나왔고 또 이제 교환할 상태는 됐고요. 이제 지금까지 이제 경험하지 못한 세계로 인도하는 거 이제 우리가 할 일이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세계로 인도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오일에 대한 불신과 한계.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니, 안 잡으셔도 돼요. 아니, 아니.
아, 괜찮겠어요?
예, 왜냐면은 손에 뭐 묻으면 우리가 더 불안해서 일이 안 돼요.
예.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조이고요. 이제 고마워서 뭐 워셔 저기 그 저런 거라도 하나, 그 뭐야, 실내 공기 필터 그런 거라도 이제 하나 갈아 드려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그 혜택을 이제 드리는 거죠, 우리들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들고요. 여기도 됐고요. 이제 우리가 할 거는 이 호스 이걸로 이제 연결해 드리고 조이면 오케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볼트 아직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이제 가장 시간을 많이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이거를 다 걸었으니까 이제 거의 이 작업이 마무리되는 거죠.
소복치 이렇게 잘 조여진 거 확인됐습니다. 차량을 내리겠습니다. 고객님, 차 내려오면 운전석 타고 계세요.
아, 예.
네. 제가 이제 그 시동을 걸어봐 달라고 하고 걸어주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운전석을.
예, 예.
예, 타시면 돼요. 자, 고객님이 여기까지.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새 차가 오래도록 타서 마모가 안 되게끔 그렇게 해주고, 또 이 처음 보신 고객님이고 예를 들어 멋쩍은 관계라도 얘한테 잘해주면 영적으로 통합니다. 그 마음속으로 통한다는 그런 얘기죠. 근데 그거를 잘 못할 때 마음으로부터 그 눌림이 있어 갖고 사업을 성공을 못해요. 마음으로부터 눌리지 않고 자유롭게 하는 거는 내가 조금 마진을 더 보고 좋은 제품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고객님은 알고 자꾸만 여기로 오는 일이 생기죠. 그러면 또 자꾸만 계속적으로 저렴하게 해주고 돈을 받고, 그럼 콩나물 뿌리가 조금 조금씩 자라서 위에서 뜯어 먹어도 표시 안 나게끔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손님은 손님대로 좋고 우리는 우리대로 좋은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 기간을 그 낭비의 기간이라 생각하고 손실의 기간이라 생각하지 말고요. 경제학적으로 그 싹을 심는 아주 매우 중요한 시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그 중요한 시기를 우리가 다듬어 놓는 거예요. 다듬어 놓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그 비용이 그 생기고 또 그 수익이 또 창출되고 다시 또 창출된 수익이 재창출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수준을 잘 지키는 게 경제학입니다. 그게. 초등학교 수준 같은 그런 말을 안 지키고 고차원적인 것만 지키려고 여러분들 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여러분들이 차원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 작은 거에는 벌써 너무나 많이 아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고차원적 아닌 거는 그 알고 있어도 그 행동을 할 수가 없죠. 왜냐면 고차원적으로만 생각하다 보니까 미흡한 거, 근데 미흡한 게 알고 보면 그게 또 고차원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좀 지치고 힘드셔도 너무 고차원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힘든 거니까 조금 낮춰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편하게 술술 풀려요. 1 더하기 1은 너무 쉬워서 편한데 내가 계속 깊은, 응? 삼각함수나 뭐 그런 걸로만 생각을 하시니 힘든 거죠. 우리 어제는 갔었고 오늘 새로웠어요. 오늘 아침부터 나는 새로워진 거예요. 그 새로워진 나를 또 어제 나로